클로봇의 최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고점 이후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었는데 얼마 전부터 낙폭을 잡아주더니 추세를 이어가면서 슬슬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오늘 굉장히 유의미한 캔들이 나왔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난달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개시했는데 구글의 자회사 웨이모의 로보택시와 양대 산맥을 이루면서 경쟁 중이죠. 그러면서 현재 글로벌 로보택시 시장의 확장 모드에 들어갔는데 클로봇은 이에 따른 수혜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수혜는 아니지만 가능성을 두고 주가 흐름을 예측했을 때 굉장히 심상치 않다라는 거죠. 지금도 매집 구간이라 늦기 전에 공략할 필요가 있는 클로봇입니다. 그럼 어떤 수혜 가능성과 또 어떤 이유로 주가 흐름이 심상치 않은지, 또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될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클로봇으로 분명한 수익을 얻어낼 수 있으실 거라 장담을 드릴 수 있으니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히든 종목까지 준비했습니다. 최근에도 수익을 내드렸었던 히든 종목 시리즈인데요. 매집 구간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해서 일주일 내외 기간을 보유하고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히든 종목입니다. 그만큼 클로봇으로 분명한 수익을 뽑아가실 분들, 그리고 오늘의 특별 히든 종목으로 확실한 수익을 뽑아가실 분들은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 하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100% 무료 급등주 one pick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말 그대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이벤트성 컨텐츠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는지 볼까요? 7월 21일 날짜 확인되시죠? 오늘은 세아 메카닉스, 유일 에너테크, 그리고 한화솔루션까지 총 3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먼저 첫 번째 one pick 종목 세아 메카닉스입니다. 테슬라가 신형 모델 3 RWD 차량에 LG엔솔 배터리를 장착했다는 소식이 있었기에 추천드릴 수 있었고요. 오늘 22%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로는 19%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one pick 종목 유일 에너테크입니다. 자, 이 종목 중국의 리튬 가격이 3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리튬 관련주들이 부각이 되고 있었는데요. 오늘도 급등이 나오면서 24%까지 수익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종목 한화솔루션입니다.
트럼프가 AI와 전력 분야에 127조를 투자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 와중에 2분기 호실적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특히 재생에너지 쪽 호실적 기대로 추천드릴 수 있었고요. 오늘만 13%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세 가지 one pick 종목 모두 10% 이상의 수익을 성공시켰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먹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왜 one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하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는지 해당 종목의 재료를 확인하고 그 재료가 지속성을 띠고 있는지 또 매집의 흔적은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세아 메카닉스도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매집이 이루어졌었고 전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추천이 가능했습니다. 한화솔루션도요, 주가의 파동 속에서 물량 소화 구간이 있었고요. 이런 매집 구간을 보고 실적주로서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실제로 상위 1%의 트레이더들도 이와 같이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만큼 저 역시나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one pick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급등주 one pick 채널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 또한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다면, 또 그만큼 수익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내고자 하신다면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물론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하지만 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날짜나 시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오픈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로 화이팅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결코 어려운 일도 아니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현재 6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이 된 채널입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고, 속는 셈 치더라도 일단 입장부터 해보시라는 거예요. 입장을 하셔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정말 확실하다 싶으면 그때 가서 100만원이던 300만원이던 소액부터 매매를 시작하셔도 매일 이렇게 one pick 종목을 추천드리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서 수익을 챙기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가고자 하신다면, 또 그래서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이라도 이루고 싶으시다면 성공 투자를 위해서라도 100% 무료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꼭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one pick 채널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100% 무료로 이런 컨텐츠를 운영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고요. 댓글로 이렇게 화이팅이라고 응원의 한마디 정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클로봇은 로봇 소프트웨어 그리고 로봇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로봇 자율주행에 특화가 되어 있는데요. 클로봇은 자체 개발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카멜레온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이것과 로봇 통합 관제 시스템 크롬스를 기반으로 다양한 로봇의 하드웨어에 최적화된 로봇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로봇 산업의 중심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동하는 추세죠. 특히 physical AI가 지금 글로벌에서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이에 따른 분명한 수혜가 있는데 특히 로보택시와 같은 자율주행 모빌리티에도 확장 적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보고서에서는 클로봇의 자율주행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이 서울시의 심야 자율주행 택시 운영 분석에 언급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가능성에 따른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로봇 통합 관제 시스템 크롬스라는 솔루션은요, 미래 로보택시 운영 시스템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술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클로봇의 기술이 로보택시의 운행과 관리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은 어떠한 연관성이나 수혜는 직접적인 수혜 확정은 없습니다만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정리를 하자면 클로봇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술은 로보택시와 그리고 physical AI에 대해서 분명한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지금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고점 이후에 가격 조정 크게 받았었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낙폭을 잡아주면서 조금씩 고점을 높여가는 이런 흐름의 형태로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자, 이틀 전까지만 해도, 이 거래일 전까지만 해도 어떻습니까? 강한 음봉의 흐름을 보였거든요. 그렇지만 오늘 다시 5일선을 기반으로 양봉 거의 꽉 채워가는 그런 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상단 돌파를 위한 하나의 시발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렇게 이 구간의 물량을 확실하게 소화해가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상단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오늘 외인들이 그동안 매도를 꾸준히 이어오다가 대량으로 매수로 전환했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시장 자체도 시속 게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소외주의 반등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러한 외인들의 대량 매수 전환은 분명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후로 이 흐름을 꾸준히 추적을 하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클로봇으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추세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전고점 23,650원 이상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꾸준히 추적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굉장히 심상치 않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조금씩 퐁당퐁당 느낌으로 등장을 하고 있죠. 아직까지는 큰 거래량은 아니지만 이런 흐름의 반복 속에서 갑자기 튀어오르는 거래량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되는 그 시점에 장대 양봉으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일단 수급면에서 전환이 나타났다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주가 흐름에 있어서 턴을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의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또 강조를 드리는 거니 여러분들 내일부터 클로봇 좀 더 집중해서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 30% 이상은 먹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외 보유하면서 30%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얼마 전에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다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었고요. 날짜 보시면 6월 26일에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매수가는 물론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셨을 겁니다. 26일이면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날이었고요. 그리고 얼마나 급등했습니까? 무려 7거래일 만에 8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히든 종목은 최소 30% 이상 수익을 목표로 한다고 했죠. 실제로 다날은 이렇게 72%까지 수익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매수했던 종목은요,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 역시나 이렇게 문자로 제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고요. 7월 8일에 오후에 장 마감 후에 이렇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52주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수익 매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30% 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도 다날과 리가켐바이오처럼 일주일 정도 보유하면서 최소 30% 이상 수익을 목표로 매집에 들어가는 종목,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이 하나 나올 텐데 여기서 원픽 히든주 요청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주신 분들께는 다날, 리가켐바이오처럼 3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매수 관점의 재료에 대한 내용부터 적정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청 주신 모든 분들께는 이렇게 문자로 알려드릴 거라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솔직히 1,000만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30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종목인데 큰맘 먹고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종목부터 바로 크게 투자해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검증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소액이나 한 주 정도만 히든 종목을 매수해보시고 정말 30% 이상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다음 히든 종목의 비중을 태워서 수익을 크게 챙겨가셔도 충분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다날 72% 수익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30% 수익과 같은 히든 종목을 원하신다면 또 실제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해서 요청해 주세요. 아시겠죠?